약물치료, 합병증 관리, 정기검사와 재활치료 등 긴 여정을 계속해야 합니다. 보건복지부의 소아암의 역학 및 사회경제적 통합 연구에 따르면 많은 소아암 생존자들이 발달 지연, 성장 호르몬 결핍, 2차 암 발생 위험 등 다양한 후유증과 만성질환을 겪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2025년 미국 의학회 종양학회지는 소아암 생존자가 일반인보다 평균 17년 7개월 일찍 중대한 만성질환을 겪고 65세 이전 사망 위험은 3배에 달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소아암이 단순히 치료가 끝난 병이 아니라 평생 관리가 필요한 질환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 계양구만 보더라도 2024년 기준 52명의 아이들이 소아암을 앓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과 가족들이 감당해야 할 삶의 무게를 생각하면 지금의 제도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현재 건강보험 산정특례 제도를 통해 소아암 환아는 진단 후 5년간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이 지나면 특례 적용이 종료되어 일반 환자와 동일한 본인 부담률을 적용받게 됩니다. 평생 관리가 필요한 소아암 환아와 그 가족에게는 사실상 의료 사각지대가 되는 셈입니다. 해외 사례를 보더라도 미국은 2018년 스타법을 제정하여 국가 차원에서 소아암 연구와 장기 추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본 역시 소아암을 소아만성 특정 질환으로 지정하여 만 20세까지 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진국들은 이미 소아암을 국가가 끝까지 책임져야 할 질환으로 인식하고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계양구의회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소아암 환아의 산정특례 적용 기간을 확대하고 후유증 관리에 필요한 검사와 치료를 보험급여 항목에 포함하라. 하나, 소아암을 단순히 완치로 끝나는 질환이 아닌 평생 관리가 필요한 질환으로 규정하고 국가 차원의 장기적 관리 체계를 마련하라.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기관 여러분, 소아암 환아와 그 가족의 싸움은 완치라는 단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 또 다른 싸움이 시작됩니다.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데 있으며 특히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는 어린이의 생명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은 국가의 기본 책무이자 우리 사회가 반드시 지켜야 할 도리입니다. 이번 건의안이 채택된다면 소아암 환아와 그 가족들에게는 삶을 지탱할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